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물건만 쏙쏙 골라드리는 인천학 급매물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 준비했는데요. 수도권에서 사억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네, 다가구 건물입니다. 이 물건 총 열두 가구로 구성이 된 다가구 건물이어서요. 전체 월세 세팅 시에 네, 높은 임대 수익률 기대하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네, 오늘 물건 개요 말씀드리면요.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사사육이 번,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 백이십구 다시 십일 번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가구 건물이고요. 토지는 칠십구 평, 건물 면적은 재실까지 포함해서 백칠십팔 평 나오고 있습니다. 감정가 팔억 육천구백, 최저가는 현재 유찰 두 번 진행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이천오백팔십삼만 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입찰기일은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직접 촬영해온 건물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구십오 년도에 지어진 다가구 건물입니다. 반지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연식에 비해서 주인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삼 층에 주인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경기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수도권에 사억대로 살 수 있는 다가구 건물입니다. 주변으로는 다가구와 다세대 빌라들이 쭉 밀집해 있는 곳이고요. 지하에는 네 가구, 일 층에도 네 가구, 이 층에 세 가구, 삼 층에 한 가구, 총 열두 가구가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임차인 분들은 소액 임차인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명도하시는데 살짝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직접 하시기보다는 저희 같은 네, 중개업소 끼셔서 중재인을 통해서 명도 협상하시는 것이 네, 훨씬 절차가 부드럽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감정가 팔억 육천구백, 지금 현재 유찰 두 번 진행되어서 최저 매각가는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이천오백팔십삼만 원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주변으로 조용한 주택가 모습 네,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지층에는 네 가구가 살고 계시고요. 예, 반지하지만 호수를 비공일호로 안 해놓고 백일 호로 해놓으셨습니다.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백사 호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뭐 우편한 모습으로 보았을 때, 어, 빈집은 거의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 층이지만 호수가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네 가구 살고 계시고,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예, 이 층은 새 집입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연식이 구십오 년식에도, 구십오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주인분께서 신경을 계속 써주고 계신 모습이고요. 네, 삼 층에는 주인 세대로, 어, 추측이 되는 한 가구만 살고 계십니다. 옥상으로 네, 올라가 보면 옥상 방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옥상과, 어, 또 다른 부분들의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요. 그건 이따 설명드리고요. 네, 옥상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지도상에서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 백이십구 다시 십일 번지. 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요 왼쪽에 녹색 라인 서해선 달미역과 선부역 인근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다가구 건물 바로 뒤로 한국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 위치하고 있고, 와동중학교, 와동초등학교, 네, 이쪽에 덕인초등학교까지 초중고 모두 도보권 통학 가능하고요. 서울예술대학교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안산의 산업단지가 크게 위치를 하고 있죠. 이쪽으로 보시면, 어, 시화공단, 반월공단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의 전월세 수요까지 넘어오는 곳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추천 다가구 물건 실거래가 주변으로 보시겠습니다. 저희 물건이 와동 백이십구 다시 십일 번지 구십오 년식 대지 칠십구 평, 연 백육십사 평이죠. 주변으로 실거래 보시면요. 네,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어, 저희 거보다 토지 면적은 여덟 평 작고요. 연면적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저희 물건이 백칠십, 어, 백육십사 평이고 연 물건은 백십육 평이죠. 이 물건이 이십사 년도에 오억 삼천 실거래 찍혀 있습니다. 네, 다음 거 보시면 구십오 년식 저희 물건과 연식 똑같고요. 요 다가구는 대지가 칠십이 평, 저희 거보다 네, 일곱 평이 작고 연 백삼십 평, 네, 저희 물건보다 한 사십 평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요 물건이 육억 육천사백이십삼 년도 칠월에 실거래 찍혀 있습니다. 네, 요것도 보시면 칠십일 평, 저희 거보다 여덟 평 작고요. 연면적도 차이가 납니다. 저희 물건이 연면적 백육십사 평이죠. 네, 요거는 이십 평이 더 작고요. 요 물건은 이십이 년도에 육억 오천 실거래 찍혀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인근의 다가구 건물 시세 한번 보시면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단원구 선부동 위치하고 있고 사용 승인이 구십육 년식입니다. 저희 물건이 구십오 년식이니까 거의 유사하고요. 대지는 칠십이 평, 저희 물건은 칠십구 평이고요. 연면적 백십이 평, 저희 물건은 백칠십팔 평이죠. 네, 이 물건 칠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또 보시면 요 물건은 구십칠 년식이고요. 거의 유사하고 대지 칠십오 평, 연면적 백육십이 평, 요 물건은 현재 팔억 오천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초청 경매 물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사사육이 번, 소재지 경기도 안산 단원구 와동 백이십구 다시 십일 번지 다가구 건물입니다. 토지 칠십구 평, 건물 면적이 백칠십팔 평이고요. 감정가 팔억 육천구백, 최저가는 현재 유찰 두 번 진행되어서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이천오백팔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입찰기일 칠월 이십사일이고요. 지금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예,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대항력이 있는 분은 한 분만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다 대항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 요 한 분만 지금 대항력이 있는데요. 네, 소액 임차인으로 요 분은 뭐 배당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게 없어 보이고요. 요 한 분이 지금 대항력 표시가 안 되고 있는데 네, 이천십일 년도에 전입이 되어서 지금 미상 임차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 분은 좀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네, 꽤나 오래전에 들어가 계셨기 때문에 네, 보증금이라던가 월세, 어, 보증금 부분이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소액 임차인 분들이 위주로 되어 있긴 하지만 네, 워낙 많은 분들 열두 분이기 때문에요. 네, 명도에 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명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기부 현황 보시면요. 소유권자 나와 있고 근저당 잡혀 있고요. 네, 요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다 말소되는 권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세한 권리 분석도 네, 저희한테 상담 문의 주시면 자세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경매 물건 투자 수익률 분석해 봤는데요. 네, 감정가 팔억 육천구백, 최저가 사억 이천오백, 건물 층수는 반지층부터 삼 층까지 연면적이 백칠십팔 평 나오고요. 준공연도 구십오 년식 다가구 건물입니다. 어, 요 물건 전체를 월세 세팅하실 경우에 총 열두 가구죠. 반지층은 네, 삼백에 삼백에 삼십, 네, 일 층 같은 경우는 오백에 삼십오, 이 층은 오백에 사십, 삼 층은 한 가구 삼천에 칠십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지금 최근에 맞춰진 월세들 기준으로 이렇게 매겨봤고요. 총 보증금은 칠천칠백, 총 월세는 사백오십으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네, 사억대로 다가구 매수하셔서 네, 한 달치 월세, 어, 한 달치 생활비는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물건인데요. 예상 입찰가는 지금 최저 매각 가격으로 그대로 한번 산정을 해봤습니다. 임대보증금 칠천칠백으로 이렇게 넣었고 월수익 사백오십, 그럼 열두 달 곱하면 오천사백만 원 되겠고요. 이렇게 계산하면 연간 임대 수익률이 십오 점 사팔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가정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으로 예상 입찰가를 산정한 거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수도권에서 사억대로 매수하실 수 있는 다가구 추천 경매 물건 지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입찰기 칠월 이십사일이고요. 네, 저희한테 상담 문의 주시면 입찰가 선정부터 명도 계획까지 네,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전화 삼공사육 육일오사 번입니다. 감사합니다.